이거 이뻐. <laughs> Kitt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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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 핑크 키 핑크 마마요. Hello everyone, ladies gentlemen, we are the world sounds like 한 once once. Oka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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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마요. 마마쌤, 우리 맘마심, 하늘 맘마심 알겠죠? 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. 우리는 아바타, 아바타, 아바타 알지? 하늘에 수억 마리, 수억 마리지만 우리, 우리 십 년 가운데 사실은 그분이 다 하시는 거. 그래 우리는 기도를 해야 돼. 늘 깨서 기도하고 전하고 기도에 매일 증인이 돼야 돼. 전하고 기도에 매일 증인 되리라. 할렐루야, 아멘, 샬롬. Thanks mama, I love you. God you, God bless you. 에이, 오케이, 오케이, no problem. 우리가 이게 망망대해를, 인생은 망망대해야. 우리가 알고 왔나 모르고 왔나, 어쨌든 그 이제 삶의 키를 다 이제 만 죽음 주님께 맡겨가면 그래서 다 치료해 주시고, 또 우리가 자꾸 이제 지경을 넓혀가야지. 거기서 뭐 머무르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냥 있는 자리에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바라보고, 하나님 한 분이신 하나님 한 분이라 성부, 성자, 성령, 성령맘, 성 삼위일체 하나님이라 그랬거든요. 근데 한 사람 한 사람 다 응, 개입을 하시요. 중심을 보시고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, 이제 이 사람을 일하시는 하나님이요. 워킹 마마. 밤에 잠도 안 주무신대요. 아우, 우리는 그냥 잠자는 시간이 제일 편해. 잠을 음, 이십사 시간 잠을 잘 수도 있어요. 그 행복한 시간이야. 꿀잠. 특별히 특별히 먹는, 그 다음 먹는 시간. 그 다음 이런 게 없어. 쌤쌤이야. 먹는 시간이나 잠자는 시간, 수면욕, 식욕, 또 뭐 있어요? 성욕. 이게 우리가 늘 사랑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야 되는, 그렇게 지어진, 그렇게 원래가 본래 본시 본 본래가 그렇게 원래 그래. 인생이다. <laughs> 원래 인생이다. 원래가 그렇답디다. 그러니까 그런 걸 우리가 인정을 해야 돼. 아, 이걸 빨리빨리 이제 경청, 순종, 순응, 순복을 해야지. 순응하고 순복을 해. 지금에 right now now here. 이마 지금 지금에다가 우리가 자꾸 시간을 살아야지. 지나가는 건 훅 지나가냐면 자꾸 그러니까 이게 새로운 세 찰나, 이게 찰나는 찰나 순식간에 훅 가버려. 어, 그러면 매달릴 시간이 어디 있어요. 음, 그냥 지나가나. 잘가, 안녕, 안녕, 또 안녕, 안녕, 계속 안녕이야. <laughs> 우리 안녕. Hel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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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 오오. 그러고 이제 가는 거지. 뭘, 뭘 자꾸 또 뭐 이상한 짓을 하고. 그 문제야. 그 문제아들이라고. 좋은 일을 하면 모르는데 착한 일을 우리가 저 여유 뭐 상황이 되면은 그러니까 착한 일을 자꾸 해야지 뭐 다른 걸 할, 할 필요는 없어요. 나쁜 짓은, 나쁜 마음은 또 욕심 이런 금물이요. 어, 돈을 사랑하면 일만하게 뿌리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상생 회원이라. 그거 알면 돼요. 상생, 상부상조, 근면성실, 상생, 회원. 우리 또 조상상제님 계시잖아요. 공부를 공부라고 그래요. 성령 지혜신 카운슬러예요. 그렇지만 우리는 땅에서는 자청룡 오백 호니까 우리는 하나다. 결국엔 그 결국은 이제 천국 아니면 지옥인데 그 이제 세월을 안 좋은 세월은 빨리빨리 보내야 돼. 내가 괴롭송 괴롭송을 왜 불러? 신나송, 해피송, 해피송을 자꾸 해야 돼. 띠리띠리띠리.